아, 이거는 뭐, 예, 그 증인의 아, 진술의 신빙성을 다투는 문제이고, 그다음에 국정원에서 경질된 사유에 관련돼서도 어, 탄핵 사유로서 반드시 질문을 해야 됩니다.
제가 깜짝 놀랐어요. 좀 전에 그죠?
저는 한 가지만 질문하겠습니다. 그 지인 명의로 가장채 구입한 적이 있으십니까? 없으십니까? 뭐 다 곤란하시면 아니요.
제 명, 제, 제 명의로.
증인의 지인 명의로. 그거 답변 안 하셔도 돼요.
아니요. 제가 보기에는 뭔가 의도가 있어 얘기하는 건데 그게 어떤 거, 어떤 거와 관련된 사항입니까?
한, 없습니까? 아니, 그러니까 있습니까? 없습니까? 그러니까 답변 안 하셔도 돼요.
그러니까 어떤 거와 관련된 사항인지 알아야 제가 답변을 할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러니까 그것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이 기사에 나와 있는 내용이 사실입니까?
분명히 제가 엠비엔에 나온 기사와 노컷뉴스는 오버라고 말씀드렸고요.
아닙니까? 예, 그러면 지인 명의로 가장채를 산 적이 없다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습니까?
그건 뭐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내용입니까?
그러니까 답변을 하십시오.
거기에 그런 내용이 있습니까?
예.
네. 그 국정원에다 물어보세요.
여기.
그럼 전 전직 직원이니까.
아니, 그러니까 증인이 산 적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 그것만 말씀하세요.
국가정보법에 의하면 인원과 임무 편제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도록 되어 있는데 지금 변호사는 저로 하여금 국가정보법을 위반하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겁니까?
네.
지인 명의로 산 적이 있습니까? 없습니까?
국가정보에다
저 이제
중,
물어보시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?
저 송 변호사님 여기까지 하시죠. 제가 보기에는 제가 보기에는 뭐 말씀하시는 거를
나 배,
엠비엔에 나온 거 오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저 강요하실 수는 없죠.
네, 알겠습니다.
증인한테 이걸 저 답변 뭐 그런 부분이 저 어떤 내용인지는 어, 어떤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 좀 감안해서 질문을 좀 해주십시오.
알겠습니다. 구항 여쭙겠습니다. 증제 오십칠 호증 제시하겠습니다.
예, 좀 빨리 할까요? 예.